이 배 안 고프겠나?
어, 이거 먹으면 되지.
그거 먹고 저녁 해야 되겠나?
어.
네, 가능합니다. 보세요. 자극했던 연기가 순식간에
처음 먹어보지.
응?
이거 무 봤나 이거?
돌면서 연기 빨아들이죠.
응, 안 먹었다.
기름은 밑으로 쭉 빠지죠. 식탁에서 바로바로 해 먹으니까 맛은 뭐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.
그건 뭐, 다리가?
닭이다.
달,
어.
그뿐이야? 냄새 덜 나지, 기름 안 튀지. 정말 대박이라니까.
뭐야?
자, 먹어봐라. 이게 요즘 닭다리하고 날개하고.
달다림 했는 기가. 응. 알게 하고.
어.
답답하네. 니 밥도 <laughs> 챙기다가 이러고야.
보세요. 기름 먼지가 이렇게나 기름이 잘 튀지 않아 주변도
응, 또 틀리네.
좀 다르지?
응.
할머니 먹던 닭이랑 다르지?
다리네. 맛있다.
물 마십니까?
맛있다. 또 요래가 파는가 봐.
요즘은
니 오는 건데 깜짝이 잘 먹었다.
나도 마치고 바로 온다고.
응. 할머니 다 정신없어 자꾸 뭐 그렇다. 할지어다. 니 온다고 전화했으면 돼지고기 김치찌개 해놨지.
내일 아침에 먹으면 되지.
좀 틀린다, 이거 하면. 이것도 어디서 일을 하는가?
요 앞에는 뭐, 요 앞에는 어디 스모커가.
그 뭐. 국물 끊기고 이름 뭐. 안 생각한다.
연기 강력하게 차죠. 기름 쫙쫙 빠지죠. 부피 아담해서
김치 국물 있더만.
응.
마음대로 쓰죠. 게다가 지금 무광 할인 혜택까지 얼른 전화주세요.
찍히고 있는 기다 지금.
이거.
응.
할머니 손주한테 밥도 안 해주고 저 고기 떠먹고 앉아놓간다. <laughs>
첨단 에코팬이 장착된 획기적인 조리기.
기름받이에 물을 붓고 버튼만 누르면 첨단 에코팬이 작동. 연기, 냄새, 기름 잡는 유리
손국수 해줄까? 손국수 저 끼리가 줄까?
이거 뭐 먹어?
뭐 먹어? 응, 나 먹는다. 맛있긴 맛있구만.
아니, 왜 그래 안 먹고 싶노?
뭐 튀기는 이런 거 먹기 싫다.
할머니 뭐가 제일 좋은데?
나는 그저 나물 찢이고 <laughs> 김장하고 그래 먹지.
예.
고꾸물을 주시면 고꾸물하고 그래 먹지. 좋아하지도 않더라. 맛있다 이거. 국물 또 뭐 숟가락일까?
음.
저거 내가 왜 이러는 정신이. 갑자기 좋다. 니 오다 그래도 할머니 내 간대에 크시면 내가 바로 해놨지.
음. 그 뭐야? 회관에서는 이런 거 통닭 같은 거 안 시켜 먹나?
왕식이 뭐 치킨 시켜 먹는다.
그럼 할머니 몇 조각이 안 먹겠네.
나는 많이 안 먹는다. 뭐든지 나는 많이 안 먹는다.
근데 그게 좋다.
많이 먹으면 음식 탐내면 못 산다. 나는 또 많이 먹으면 속도 안 됐고
음.
이런 것도 쉬어가면 다리나 뭐나 막 하나 쥐고 막 앉아 뭐 몇 키에 한 마리씩이거든.
음.
너에 한 마리씩이거든.
음.
이런 것도 시기가 뭐면 나 몇 못할 안 먹는다. 더 못할 먹으면 안 돼. 짝한다.
그래 너무 안 먹으면 힘없대. 그 사람 많은가?
사람 많이 온다. 잘 아프고 뭐 젊은 섹시들도 오고 막 많이 온다.
병원에?
응. 나 먹는 게 좀 다리 보기 낄밖에 먹는데.
옛날부터 그랬는가?
응. 덩거리가 하고 낄밖에 먹는다. <laughs> 그 생고기가 김치 였는 건 괜찮은데, 삶았는 게라네.
아, 삶아가.
김치가 찢으면 맛없더라. 그리고 내, 응?
벅벅하지 뭐, 그러면. 벅벅하지 뭐.
뻑뻑하고 달고 냄새도 뭐 이상한 냄새 나고 그러가 고기 냄새가 나 맡기 싫더라. 그리고 반지도 안 먹고 가고 개 좋았다.
개만 포식하네.
아래 짜장면 씨가 안 먹고 다 가가. 니 그거 먹고 안 되겠지? 밥 좀 안 칠까?
된다, 된다. 아, 언제?
응? 되겠네. 니 많이 먹어.
뭐 먹겠나?
응. 안 뜨겁다. <clears throat> 좀 따라, 이거 따라.
이 맛이야, 이거.
응, 이거 따라. 다 못 먹어.
흘리라. 남은 거 내먹으면 되지.
자, 자, 니 먹어. 아, 따독하다. 니도 뭐 봤나?
할매 그때 이거 해줬다, 이거.
엄마 뭐해?
니 좀 주더나?
보면 모르냐? 너들은 손 씻고 와서 멸치똥.
그 미리치 가루가 섞어가 해놔
멸치. 응.
엄마는 목표가 뭐였어?
괜찮더라. 밥맛 없으면 이래가 막 먹는다.
적어도 멸치똥 따는 건 아니었지. 그럼 어쩌다 이러고 있는 거야? 깐멸치 비싸니까요. 아니, 뭔가 삶의 목표를 왜 포기했냐고. 아이, 그 멸치똥 딸 거야, 안 딸 거야?